저 오펜스 아니야? 덩크해 덩크. 오. 야, 성경 왜 이렇게 잘해? 네.
토할 것 같아.
아, 죽을 것 같아. 너무 힘들어서 못 뛰겠어. 머리 아파. 아, 머리야. 아우, 뒤야. 아까 씨발 깔리면서 체력 다 썼어. 아, 존나 힘들었다고.
네가 토할 것 같다길래 내가 이렇게 몸을 버텼어. 근데 나 근데 애들이 계속 올라오는 거야.
토할 뻔했다 이거 진짜.
내가 이렇게 이렇게 버텼거든. 한 3명 더 올라오니까 못 버티겠더라.
집 가서 존나 자야겠다. 나 언제 잤지 어제? 그냥 일어났다니까? 잔 적이 없는데.
건강한 거야. 안 건강하면 그렇게 하지도 못해.
뭐 2점이야?
3점. 블랙도 2점. 17.
몇 점이야?
안 들어갔어.
아, 2달 동안 방학 특강 했거든. 아침 7시 반에 나가. 그 집에 11시 들어와.
아침에? 아침에? 야, 그거, 그 뭐지? 근로기준법 위반 아니냐?
아, 존나, 존나 힘들었어, 2달 동안 진짜. 존나 바빴어. 어제 끝났잖아. 아, 뒤지겠더라고.
그냥 끝나고 술 먹은 거야?
아니, 그니까 그저께 끝난 거야. 금요일날 끝나고 어제는 MSA 운동하고 형들이랑 술 마시고.
아, 그 정도로 일 시키면 주 한 100시간 일한 거 아니냐?
그치. 하루에 16시간 동안 밖에 있거든?
씨, 왔다 갔다도 오래 걸리잖아.
응. 아침 출근 시간에 족같아, 씨발. 다 때려 부셔버리고 싶어, 차.
차 존나 많아, 씨발. 그리고 개새끼들 내부에서 사고 존나 나, 개 씨발놈들.
내가 그래서 출근할 때 내부 안 타잖아. 이, 그러니까 아는데 이게 나도 이제 원래 내부를 타고 성수대교를 건너거든.
아니, 난 어쩔 수 없이 내부 타야 되니까. 아,
근데 그 씨발 내부에서 사고가 존나 나는 거야 계속 아침마다.
아 내부에서 아침마다 사고 나. 병신 버러지 새끼들.
그래서 그냥 차 막혀도 나 고대 쪽으로 해갖고 그냥 그렇게 뚫고 가 그냥.
아, 나는 어쩔 수 없이 타야 되니까. 강변북로를 타야 되니까 나는. 아, 씨발, 근데 병신 같은 새끼 사고를 왜 이렇게 내는 거야? 난 사고가 어떻게 해도 안 나던데?
그리고 내부가 미친놈들이 사고 나면 어차피 블랙박스 있으니까 좀 옆으로 빼주면 되는데 그 자리에 그냥 세워놓는단 말이야.
맞아. 그러니까 이게 3차선이잖아. 아, 씨발, 답 없어. 하나 막히면 답 없어.
어, 게임 끝나.
그래서
요즘 지하철도 그 장애인들 시위하는 것 때문에 우리 회사 맨날 출근하는 사람들 다 막 3호선, 4호선.
아, 맞아. 난리더라. 태안이랑 지수도 존나 짜증난다고. <laughs> 아침에 출근하니까 쟤 아, 또 시위.